시편 19편 1절에서 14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19편 말씀입니다. 1절 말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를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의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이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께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시편 19편은 14절에 드러난 대로 다윗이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한다라는 기도의 내용이겠죠. 근데 마음의 묵상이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뭐 이렇게 왕이 어떻게 공적인 장소에서 크게 뭐 손을 들어서 크게 외치는 기도는 아닐 것 같고, 그렇죠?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아주 작은 소리로, 묵상이란 얘기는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라는 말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조근조근 작은 소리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나님 이런 나의 소원을 좀 이루어 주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모양이 세죠. 그러니까 어떤 기도를 드리냐면, 하나님 내가 죄에서 벗어나기를 원합니다. 죄 짓고 죄가에 묻혀서 사는 삶 싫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내가 고의로 죄를 안 짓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죄를 지어도 부지간에 뭐 그냥 충동적으로 죄를 질 수도 있고 모르는 사이에 죄를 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고의적인 죄라는 얘기는 나쁜 줄 알면서도, 그죠? 계획을 잘 세워서 그것을 의도적으로 하는 것이니까 죄질이 굉장히 나쁘기 때문에 그런 것은 부지중에 혹은 충동적으로 하는 죄와는 차원이 다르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죄가에서 나를 벗어나게 해달라는 이제 소원을 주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가 이런 소원을 갖게 된 것은 1절부터 쭉 살펴보니까 두 가지가 그러한데, 일단 그가 이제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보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온 세계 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또 온 세계가 하나님이 지으신 일을 나타내는 것 같다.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사역을 의미하는 거겠죠. 바울 사도도 로마서 2장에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으신 세계를 보면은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느낄 수 있다, 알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어떤 성품인지도 몰라요, 그죠? 세상을 지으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떤 신격을 갖고 있는지 모른단 말입니다. 근데 두 가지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지으신 세계를 보면은 이게 뭔가 신성, 이거를 누군가 지으셨다면 지으신 창조주의 어떤 신적인 신성함, 영광이 있다는 것을 느끼겠는 거죠. 너무 광대하고, 너무 광활하며 사람이 측량할 수 없는 세상을 지으셨으니까 성경에 신묘, 막측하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divinity라 그래서 영어로 신성스러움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라는 걸 알지 못하면 사람이 그 신성 앞에 뭐예요? 엎드려 경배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해와 달과 위대한 자연물 앞에서 사람들이 경배하며 정성을 다하는 것도 거기서 무슨 하나의 신비로운 어떤 성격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또 하나는 창조주의 능력, 이걸 누가 지으셨다면 그 능력이 참 대단하다는 거죠. 사람을 지으신 것도 참 대단한 능력이신데 세상의 모든 만물을 그의 손으로 지으셨다고 한다면 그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은 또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제 하나님을 믿고 인정하고 알고 있는 사람이니까 이 모든 것을 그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생각하니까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손으로 하신 일을 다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느낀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창조주 앞에서, 그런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 앞에서 이제 뭔가 그 앞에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그 창조주가 하나님이라는 걸 알지 못해서 자연에 대해서 이 피조물들에 대해서 경배하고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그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 아니겠어요? 예. 그 동물들도 보면은 태어날 때 처음 보는 거를 자기를 낳아준 그 부모로 생각한다잖아요. 그래서 졸졸졸졸 쫓아다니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아니까. 근데 모르면 어때요? 예를 들어서 뭐 낳고서는 어디 갔어. 근데 뭐 예를 들면은 뻐꾸기 같은 거는 다른 둥지에다 알을 낳잖아요. 그죠? 거기서 부화하면은 다른 둥지에 있는 새 어미가 자기 어미인 줄 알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거죠. 자기의 찐 부모를 알지 못하면 이제 엉뚱한 데 가서 부모라 여기는 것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자기보다 못한 피조물들을 경배하고 섬긴다라는 것들을 이제 사도 바울도 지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사람들은 굉장히 허망해지고 마음이 그리고 부패해진다라고 이제 가르쳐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은 그런 하나님을 뵈니까 당연히 그 앞에 묵상하고 그가 기도하고 그럴 마음이 생긴 거예요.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의 율법이죠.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께서 모세에 주신 규례대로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늘 가까이 두고서 항상 읽어야 되는 법전이잖아요. 그죠? 항상 읽어야 되는 그런 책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만일 이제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율법을 읽고 깨달으며 배우기를 게을리하면 하나님의 율법대로 통치하지 않겠죠? 자기 마음대로 통치를 하겠죠. 하고 싶은 대로. 그러면은 그 국가는 신성국가, 즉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을 하나님의 법도대로 통치하는 국가가 아닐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다행히도 모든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하나님의 법을 가장 사랑했던 왕이고 그 율법을 통치에 그대로 반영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썼던 사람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 율법을 이렇게 보면서 다윗이 느꼈던 것은 여러 모양, 단어들로 표현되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대하면서 야, 참 이 율법이 대단하다 이런, 사람이 율법대로만 살면은 정말 그 영원히 살겠구나. 예, 그리고 어리석은 자도 율법을 배우면은 굉장히 지혜롭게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다는 거예요. 또 이 율법, 여호와의 교훈은 사람을 굉장히 정직하게 만든다. 예, 그리고 마음을 기쁘게 한다. 눈을 밝게 한다. 정결하다. 진실하다. 영원까지 이른다. 하나님의 계명을 잘 배워보니까 이 계명은 지금에만 필요한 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영원까지 이 계명은 사람이 지켜야 될 것으로 깨닫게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십계명만 보아도 십계명을 우리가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지키지 않지 않습니까? 지금도 우리가 지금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가 봐도 아, 이 계명은 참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으로 우리가 여기지 않습니까? 의로운 말씀이니까 그 당시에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했는 금보다도 이게 정말 이 율법이 귀하다는 걸 아는 왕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달콤한 것보다도 더 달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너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법이, 율법이 이대로만 살면 사람이 살 것 같다라는 그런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또 느끼는 것이 뭐냐면, 그러나 이 율법이라는 것은 11절에 말씀하신 이게 경고성이 있는 거예요. 경고. 예, 하지 말라, 하라 라는 이 법은 만약에 하라는 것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혹은 하지 말라는 것을 했을 경우에 어떠한 결과가 올 것인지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율법은 너무 의롭고 또 거룩하고 좋은 것이지만 이것을 읽고 배우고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이것이 나에게 양날의 검 같은 거예요. 잘 지켜 행하면 내게 큰 상, 그죠? 근데 이거를 행하지 않으면, 하지 말란 것을 하거나 하란 것을 하지 않으면 이것은 내게 큰 죄가가 된다는 거기 때문에 양날의 검 같은 것임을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죠. 예. 근데 이게 이제 경고가 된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속에 본성이, 다윗이 깨달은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하지 말란 것을 안 하고 싶은 마음보다는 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한 것이고, 하나님이 하란 것을 하기보다는 하지 않는 편이 더 우리에게 자연스러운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가 되는 거겠죠. 만일 우리가 하란 대로 다 하고 하지 말란 대로 다 안 하는 그런 본성을, 선한 본성을 갖고 있었다면 이 율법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가 되겠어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걸 느끼는 거니까 율법을 대하면 대할수록 내 안에 있는 허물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허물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간음하지 말라 라는 계명이 있어요. 그럼 우리의 본성은 간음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보다는 간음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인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셨으니 간음하는 것은 죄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간음하고 싶은 본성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됨으로써 그 계명이 우리에게 경고가 된다는 거죠. 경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므로 그가 이제 이렇게 하나님의 그 신성과 능력, 또 하나님이 주신 법, 이런 것들을 종합해 볼 때, 생각해 볼 때 이제 그가 어떤 기도를 드리냐는 거죠. 하나님, 나에게 숨은 허물이 있다면 깨닫게 해주세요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 하나님의 법을 의도적으로 어기고 고의적으로 죄짓지 않게 해주세요. 큰일 날 것입니다. 이런 강한 경고성의 기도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연락해 주세요. 라는 간절한 기도가 시편 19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람이 자기의 본성을 거스려서 산다는 것은 대단한 의지가 필요한 일이죠. 대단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동시대를 우리가 막 섞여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한 사람들이 무슨 상관이 있어 그렇게 사는 게. 간음도 마찬가지죠. 그게 뭐 어때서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게 아무 문제가 없게 되는, 그 뭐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그게 무슨 죄야 라고 생각하면 살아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간음이 죄라는 것은 예수님도 말씀하신 바 아닙니까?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에게 그런 것을 어기지 아니할 능력이 있다는 거죠. 우리한테 그런 것이 있냐는 거죠. 다윗은 그런 일을 꽤 잘 해냈던 사람입니다. 우리에게 그런 죄의 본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계명을 잘 지켰던 사람의 아주 모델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의 이제 후반기 인생을 보면 이제 이가 늘 기도했던 여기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는 고의적인 범죄를 짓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고의적인 범죄를 짓잖아요. 그가 우리아의 아내를 범한 것은 충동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제가 전에 주일날도 설교한 적이 있는데 그 여인이 이제 부정한 몸을 씻는 것을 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율법적으로 정결규례를 행하는 것을 보고 그가 그 여인을 기다렸다가 정결규례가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예, 그 다음에 그 여인을 데리고 오고, 그 다음에 범한 뒤에 그 다음에 임신한 것을 알고 조용히 내보내려고 했다가 임신한 것을 알고 그 남편 죽이기를 계획하고, 이거는 충동적인 게 아니죠. 부지적인 것도 아니고 부지중에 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고의적인 거죠. 그러니까 그 죄가가 말도 없이 큰 겁니다. 죄질도 아주 나쁘고. 그는 늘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지만, 그리고 자기가 그럴 가능성이 있는 죄 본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하나님이 그럴 경우에 엄청난 죄가를 질 수밖에 없다는 심한 경고의 말씀도 알고 있지만 그 죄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아는 거죠. 아, 율법은 참 좋지만 자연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신성과 하나님의 하신 일들 능력을 느끼는 것만으로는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이길 수 없구나. 하나님 우리에게 하지 말라 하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것이 죄다, 이것은 죄가 아니다라는 걸 깨달아 알 수 있지만, 그렇게 아는 것으로 우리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을 다스릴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그 두 가지로 완벽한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었다면 다윗처럼 나의 구속자를 바라지도 않겠죠. 14절 말씀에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우리는 그런 면에서 다윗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일단은 다윗이 늘 보기를 사모했지만 보지 못했던, 우리는 하나님을 알잖아요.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처럼 오셔서 그가 우리와 같은 조건에서 어떠한 삶과 또 어떠한 고민과 어떠한 상황에서 어떻게 그런 유혹과 시험을 이기고 하셨는지를 우리에게 너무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우리에게는 하나의 이제 교과서가 있는 거고, 또 하나는 이제 삶의 모델이, 완벽한 모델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보다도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을까, 예수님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했을까를 면밀히 계속 우리가 알다 보면은 그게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되고 모델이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은 법을 통하여 알았지만 우리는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사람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니까 우리에게는 더 좋은 책이 있는 셈입니다. 예. 또 하나가 있죠. 그게 뭐냐면 우리는 우리의 죄된 본성을 우리가 싸워서 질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이기기에 가능한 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그분이 누구냐 하면 성령이시라는 거죠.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성령이 항상 우리 안에 내주하고 있다고 가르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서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다라고 로마서 8장에 바울 사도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육신을 따라 행하면은 율법의 요구를 이루지 못하는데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은 단순히 뭐 우리에게 어떤 뭐 신비로운 체험을 가져다 주는 것 이상을 넘어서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없는 영역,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인격으로서는 불가능한 그런 우리의 죄의 본성과 허물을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의 의지를 더 강화시켜주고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고 하지 않을 수 없는 일을 하지 않게 하는 그런 은혜와 능력과 힘을, 파워를 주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요즘 세상에서는 다 나는 할 수 있어, 뭐 나는 할 수 있어, 막 이런 게 다 모든 사람들에게 주는 자신감의 표현들이지만, 우리는 그거보다는 이제 우리는 주 안에서 할 수 있어, 혹은 성령 안에서 할 수 있어, 이렇게 고백하죠, 크리스찬들은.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을 의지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혹은 성령을 힘입어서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한 경험들이 이제 있어야 되는 것이겠죠. 예. 그런 면에서 우리는 이런 고의적으로 짓는 죄, 그런 죄에 대해서 우리는 훨씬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 안에서부터 성령께서 책망하시거든요.
우리 안에서부터. 고의적인 범죄는 즉흥적으로 짓지 않습니다. 얼마간의 시간 동안에 굉장히 계획하고 의도적으로 머리를 짜내서 플랜을 짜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강하게 책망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굉장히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우리를 정죄하시고 우리를 허물을 드러내시는 일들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된 사람이라면, 우리가 성령을 늘 구하는 사람이라면, 성령에 충만하기를 혹은 성령의 인도를 늘 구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성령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고도 결국 고의적인 고범죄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우리는 그러지 않을 수 있다. 그러면 더 하나님의 은혜와 더 사랑을 충만히 받은 사람들이다 생각하시고, 우리가 뭐 이렇게 실수하다가 어휴 어휴 생각 좀 잘못했네 그럴 수는 있지만, 정말 죄가가 큰 고의적인 범죄에는 우리가 그렇게 말려들지 않고 벗어날 수 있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늘 생각하고 성령을 늘 구하는 삶을 살면 우리는 고의적인 범죄의 큰 죄가에서 벗어나는 그런 기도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